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나 설레요.
그럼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 아이들에게 저는 뭐 교육이라는 말은 좀 쓰기 좀 그렇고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게끔 도와주는 게 좋을까요?
우리는 이때까지 아이들을 초중고 대학 보내면서 신입 사원 되는 것을 가르쳐 왔어요.
맞습니다.
신입 사원은 주어진 미션을 달성하려고 노력하고, 그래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보고서 써내고, 그리고 상사가 질문하면은 다 답을 할 준비를 하는 그것을 위해서 훈련시켜 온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일한 다음에 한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소수가 씨이오가 되잖아요. 요즘 학생들은 훗날의 씨이오가 아니라, 운 좋으면 씨이오가 아니라 학교 졸업하기 전에 이미 CEO 능력을 갖고 졸업을 해야만 먹고 살아요.
목표를 스스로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도 스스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과정을 스스로 밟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돼야 된다는 뜻이네요.
예, 그러니까는 아이들한테 씨이오의 역량.